실전 강의. 자, 2055년도 2월 7일, 이게 어제 경제지, 2월 6일 경제지인데 돼지 신장으로 사람을 살린다. 이종이식 상용화 눈앞에 있다. 이게 진짜 눈앞에 있을까? 이종 장기 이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돼지 신장으로 사람의 신장을 살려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국내 장기 이식 현황에 보면 대기자는 계속 늘고 있는데 이식 대기 중 사망자도 늘고 있는데 뇌사 기증자는 동일하다. 거의 일정하게 가고 있다. 결국은 대기자가 늘고 있다는 것은 기다리는 사람이 훨씬 많고 기증자는 그만큼 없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거죠. 제 운전면허 밑에 보면 장기 조직 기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장기하고 조직을 기증하겠다. 내가 혹여 불의의 사고를 당했을 때 그걸 서약하면 운전면허 밑에 이렇게 생명 씨앗 표시 딱 나오고 장기 조직 기증이라고 이렇게 딱 적어놔요. 내가 만약 뭐 어떤 일이 있을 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서약을 했었습니다. 근데 대기자는 많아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회는 점점 초고령화 사회로 넘어가고 있고, 이게 결국은 이 산업이 발달해야 되는 거예요. 이종 장기 이식 사업이 발달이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넘어야 될 산이 가까운 데 있을까요? 이게 가까운 미래 산업일까요? 근접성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자고. 근접한 얘기예요, 이게. 아직은 먼 미래 얘기예요. 야, 이게 될 것 같다는 의문부호가 수도 없이 나오는 미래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딱 종목도 나와요. 한국 옵티팜 도전장 내고 있다. 자, 옵티팜 차트 한번 봅시다. 계속 빠졌죠. 최근 들어 살짝 반등하는 모습은 보이고 있으나 크게 강한 상승세가 나오진 않습니다. 왜? 효용 가치성은 분명히 있어요. 미래성 있어요. 그죠? 미래성 있잖아요. 그죠? 시성. 지금 당장 필요해요. 시성에도 어느 정도 맞아요. 그죠? 그런데 현재 관심은 많으나 이 회사 옵티팜이 바이오 회사는 맞으니까. 근데 제약회사는 분명히 아니야. 그러니까 이 방향성에서 약간 의문부호가 그려지기 시작하죠. 근은 아니에요. 근접한 얘기 아니란 얘기예요. 접근성 아니란 얘기예요. 재무 안정성 있어요? 없어요. 아직은 없어요. 그 다음에 산업 안정성. 산업 안정성은 의문부호예요. 결국은 바이오 산업이 좋아질 것이다라는 부분에서 보면 이 산업 안정성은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이것이 완전하게 이종 장기의 산업이 완전하게 활성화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에서는 바이오 산업으로 보면 동그라미인데, 자, 이종 장기 산업으로 보면 의문부호라는 얘기지. 그건 아직 미지수란 얘기야. 가격 안정성 있어요. 자, 그럼 뭐가 지금 안 돼요? 재무 안정성 안 되고, 접근성 안 되고, 근접성 안 되고, 방향성 의문부호고. 그럼 이런 거 9가지 체크했어요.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면 돼요. 아, 이거 3월달 어떻게 될지 몰라. 3월 감사보고서에 어떻게 될지 몰라.
특히 지금 구간 들어가는 거 아니야. 버리면 됩니다. 안 보면 돼요. 신문기사 봤지만 안 보면 돼요. 왜? 아직은 불안해. 이거 안 들어가면 돼. 딱 답 나오잖아. 딱 구별되잖아. 그럼 단기적으로 보면요. 추세 탔어요? 추세 안 탔어요. 자연적인 수급. 이게 지금 자연적인 수급에서 이 테마, 이 섹터가 형성될 수 있어요? 이종장기이식이 그렇게 여러 회사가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안 돼요. 연속성 있어요? 전혀 없죠. 이건 단기도 안 되고 중장기도 안 된다는 얘기. 안 보면 된다는 얘기야. 옵티팜. 그죠? 그 다음 기사 볼게요. 이녹스 첨단 소재 영업이익이 2배다. OLED 필름 고부가 신제품 덕 리튬 사업도 확대되고 있다. 작년에 868억 이녹스 첨단 소재에 대한 얘기입니다. 미래 신규 성장 동력 키우고 있고, 자, 효용 가치성 있어요. 리튬 사업도 하고 OLED 필름 사업하고 있네요. 유리기판 얘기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회사예요. 그죠? 그러니까 효용 가치성 분명히 있죠. 미래 가치 있어요. 그죠? 있죠. 시성. 지금 관심 있는 섹터 맞아요. 리튬 사업부터 시작해서 지금 유리기판 사업까지. 방, 이 회사 이녹스 첨단 소재 이거 계속해서 해왔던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방 있어요. 근 가까이 있잖아. 이 먼 미래 산업 아니잖아. 접근성 있어요. 재무 안정성 있어요. 산업 안정성 있어요. 가격 안정성적인 측면에서 약간 의문부호예요. 그러면 의문부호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이것도 X도 아니고 의문부호야. 그러면 지금 들어가도 된다, 안 된다? 들어가도 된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거 지금 최근에 추세 탔거든요. 단기적 관점에서도 맞아요. 자연적인 수급이에요. 자, 이 섹터가 있잖아요. 그럼 연속성 있어요? 연속성 있어요. 이녹스 첨단 소재 오늘 오를걸요? 안 봐도 비디오야. 자, 이렇게 딱 구분 짓는 거예요. 이거는 중장기도 가능하고 단기도 가능하다. 자, 차트 보면 바로 나옵니다. 이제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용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딱 끝!